야, 전 구역에서 제일 유명한 수배범이 이리 찾기 쉬워서 되겠나? 직접 보고 싶어서 말이야. 시민의 영웅, 지미 레이너.
타이커스 핀들레이. 옷 한 번 멋지고.
세상이 좀 험악해서.
자넨 냉동실 신세가 됐다던데. 종신형이라고 말이야. 왜? 착하게 굴어서 외출 허가라도 받았나?
바로 맞췄군, 친구. 난 이제 모범적인 시민이라고.
<laughs> 그래, 즐거운 소식이라도 있나?
사업을 하나 제안하려고 왔을 뿐이야. 자네 자치령이 여기서 뭘 하고 있는지 아나?
글쎄, 자네가 얘기해주겠지.
외계 유물을 파내고 있단 말이야, 친구. 네 친구 맹스크가 외계 유물에 미쳐버렸어. 그런데 어떤 단체가 엄청난 돈을 제시했거든. 자치령이 가진 유물을 자유롭게 해달라고 말이야.
아, 이거 거절하기 어려운 제안이라고. 안 그런가, 타이커스?
계약 성립 6대4.
7대3. 물론 내가 7. <laughs> 이거 옛날로 돌아간 기분이야.
좋은 시절이었지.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코랄의 UNN 스튜디오 도니 버밀리언입니다.
놀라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변경 행성 마사라에 나가 있는 케이트 로겔 기자 만나보시죠. 케이트 기자.
네, 반란군 짐 레이너가 다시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레이너는 백워터 기지 근처의 테란 자치령 보급고를 공격하고 탈취한 무기를 주민들에게 나눠주었다고 합니다.
악명 높은 범죄자가 주변에 있다는 걸 알고 주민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겠군요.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제가 만난 주민 대부분은 이런 일을 반기는 것.
아, 예, 감사합니다. 가장 빠른 뉴스 UNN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짐 레이너가 마사라를 공포의 도가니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소식도 놓치지 마십시오. 지금 당신의 아이는 안전합니까?
계속 떠들어봐. 이제 시작이니까. 궁금한 게 있는데 어떻게 빠져나온 거야?
뭐 뉴폴섬으로 이송되던 중에 극좋은 냉동고를 박차고 나왔어. 거기서 맨손으로 교도관을 한 10명은 잡아 죽였지.
<laughs> 많이 듣던 소리 같군. 교도소장 딸내미 들치업고 무리를 걸어 도망 나왔다는 얘기는 왜 빼먹나? 응?
함부로 말하지 마, 친구. 나 없는 사이에 대단한 자유의 투사가 되셨다고 하던데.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지미? 진실과 정의는 벌써 다 찾으셨나 보지.
나 아직 안 죽었어, 타이커스. 내 약속하지. 맹스크는 무너질 거야. 어떤 식으로든.
사령관님 덕분에 마사라는 이제 아크튜러스 맹스크에 대한 전면적인 반란 상태에 돌입했습니다. 전과자인 타이커스 핀들레이의 말에 따르면 자치령은 외계 유물을 발굴하러 마사라에 왔다고 합니다. 유물을 가로채면 테란 자치령에 다시 한번 타격을 줄 수 있을 뿐 아니라 핀들레이의 비밀 의뢰인에게 판매하여 자금을 마련할 수도 있습니다.
별거 없네. 그냥 낡은 기지잖아.
성질 급하기는 잘 보라고. 자치령 기술자들이 몇 달째 저길 파고 있어. 저기 기중기 보이지? 찾은 유물을 이제 행성 밖으로 옮기려는 거야.
정말이네.
봤지? 믿음을 좀 가져봐, 지미.
좋아. 자치령 놈들 정신이 번쩍 들게 해줘야겠고. 기지를 때려부수고 유물을 가져오자고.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사령관님, 추가 게임 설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치령 전초기지를 파괴하려면 해병이 훨씬 많이 필요하다. 병영에서 해병을 훈련한다. 건설 로봇이 많으면 광물을 더 빨리 채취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해병을 훈련하면서 사령부에서는 건설 로봇을 훈련한다.
야주.
이번엔 확실하겠지. 예, 대장님. 감 잡았어. 갑니다. 간다고요. 맡겨만 주시죠. 물론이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마음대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다들 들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야, 빨리 빨리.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의사가 왔습니다.
명령.
부르셨나요?
기다렸습니다. 명령 받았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잘 됐군.
보급고가 부족.
다음은 누구니?
의사가 왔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가자.
기다리고 있어. 다음은 누구니? 좋습니다. 물론이지요. 아!
사령관님, 자치령이 남서쪽 반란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잘 됐네. 한동안은 우릴 귀찮게 하지 않겠군.
저 친구들을 도와야지, 타이커스. 놈들한테 당하게 내버려둘 수는 없어.
이번엔 확실하겠지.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함께하겠습니다. 해야 할 일을 알려주십시오.
환영한다, 친구들.
계속하세요.
역시 레이너는 대단해.
자치령 놈들을 혼내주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레이너 특공대다.
자, 다들 들었지? 실시. 다음은 누구니? 예.
나쁜 놈들은 저쪽에 있습니다.
예, 대장님.
경고. 자치령 화염차가 접근 중입니다.
완료. 절 뭘로 보십니까? 빨리 빨리.
의사가 왔습니다.
굉장하군.
부르셨나요? 어우, 많이 아프겠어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확실 출동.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감 잡았어. 알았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다음은 누구니?
벙커 처리 좋았어, 지미. 자네 대원들의 내 실력을 합치면 우리 오래오래 잘 나가겠는데.
의사가 왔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잘 돼. 아니, 맨날.
맡겨만 주시지. 출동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알았다. 갑니다. 간다고요. 긴장 풀자고 친구. 기다렸습니다. 좋습니다. 실시. 명령 받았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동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그렇게 하겠습니다. 물론이죠. 알았습니다. 아, 예, 대장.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들었지? 기다렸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치령은 지옥에나 떨어져라.
자, 빨리 빨리.
의사가 왔습니다.
기중기 제어 장치 접속. 보안 재설정 암호 해독 중. 기중기 제어 시작.
아주 멋져. 이제 얼른 저걸 감아올리고 여길 벗어나자고.